어?
칼라이비 진짜 센데.
모르겠다.
간다.
<laughs> 예쁘지, 예쁘지?
우.
어, 뭐야, 치속이네?
내 스타일이야.
그러니까 요즘 다 유성하던데.
그니까 요즘 AP 코모 많이 하던데. 아, 저 친구 대세를 모르는구만.
아.
저것도 아프겠지?
정글 사일러스였잖아.
근데 저건 저것도 들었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정글 사일러스였잖아.
인베가?
아니?
얘 가는데?
갈 거야?
안 가, 안 가. 안 본 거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
정글이네?
까? 네.
어, 가지마, 가. 우리 별로 시식이 약해.
에이!
미드 누누였으면 모르는데.
아, 정글 누누구나. 맞네, 맞네.
음,
<clears throat>
약간 무서운데?
그 같이 가.
브라티
조심해.
가지마, 가지마.
뱀.
너 왜 혼자 골로 오고 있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저는 Q가 있죠.
브라티 뱀.
어디로 선례할 거지?
응.
굴려오게?
와.
<clears throat> 굴려오는 걸 좀.
응?
예비. 아이 어디 있을까?
갑시다. 갑시.
를 줘.
부릉.
뭐렁뭐렁뭐렁. 음.
시원하게 밀고 탑바이네.
아, 못 먹을 것 같아서. 아닌가요?
어, 진짜 맞습니다. 그래서 나이스라도 외쳤습니다.
많이 때려줬다. 됐다.
어, 또 맞지?
뚱.
근데 오, 라인 프리징을 한다. 다 맞아.
안 돼!
어, 들어갔어. 그럼 안 되는 거였는데.
그거 먹을래 했는데 아깝고.
탱크가 뭐,
같이 맞아줬고, 감사.
어, 아씨,
뭐.
미드 미아야.
너무,
아, 그래?
오케이.
너무.
어, 내려갔어.
내려왔다.
내려간다, 내려간다.
안 빼, 바로 빼.
안 간다, 그냥?
제라스 노플?
어, 빼야 돼?
있고.
나이스. 예봉 쟤 복귀할 타이밍에 한번 찔러볼래?
어, top, 뭐, 사일러스 왜 이래?
아이고. 어. 나이스. 뭐야?
어림도 없지.
아,
사일러스 피 왜 저렇지?
아, 라인 좋다.
나이스.
아, 제가
어, 괜찮은데? 저거 좋다.
미니언이 가져가.
굴려볼게.
아니 와도 돼. 걔 노플이랬어. 아 잠깐. 아 점화가 스마트키 아니야.
쟤 그게 있지. 턴 때문에 안 갔어.
야, 바이비야.
미야.
바이 텔 조심해. 복귀 텔 할 것 같긴
어어어어어,
아, 세트 올라가, 세트 올라가, 세트 올라가.
한데.
어.
네.
우리 이거 노리자. 이거 팀, 이거 얘 노려도 될 것 같아.
아 점화가.
와드였구나.
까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 그건 된 것 같아. 탱크 먹으면 되겠다.
대포 먹을게요, 이번엔.
얍. 꼭 드십시오.
아, 대포! 너무 좋군요. 사일러스 여기 근처에 있긴 있었어. 바위게 먹었나? 뭐 먹은 거야?
아, 좀만 CS 집중하자. 네.
와드가 있어요. 먹었냐? 못 먹었냐?
나 너무 먹었어. 그렇지.
정글 위치 모르지.
약간 빡세게.
마나가 없어.
아, 우리 좀 땡겨놓자. 망했으니까, 쟤는. CS.
너? 쟤네?
상대.
네 잠시.
우리보다 못 먹고 있긴 해서.
드레스 집 갔어.
그래.
당해도 돼. 눈 굴렸어, 일단.
일단 싸워볼게.
속박이야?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좋았다. 뭐 하는데?
아, 마나가 없다.
아, 나 너무 아파.
조심하자. 사일러스 조심하자.
너무, 너무 아파. 빨리 먹고 집 가자.
대포, 대포 좀.
좀.
빼는 게 나으려나?
빼는 게 나을 것도 같아. 사일러스 위치를 몰라서.
올만한데?
오케이. 아, 근데 밀어볼 만하다.
어?
잠깐만.
호텔 바이.
오, 나이스.
빼자.
<clears throat>
아, 저 좀 너무 아쉽다. 아깝다. 그래도 뭐 이득 봤으니까.
고구마? 없어? <clears throat>
조심. 야봉 조심.
음.
아, 이쪽이었어? 세트 안 보인다? 세트 안 보여?
음. 블루 타이밍인데. 네.
자, 용각 잡을 수도 있겠다.
경험치 1이야.
잘하면 쟤네.
여기 있다. 아, 세트다. 사일러스인 줄 알았네.
용각 잡을 수도 있어.
아든데 저거.
아니 이거 쌀도 미아라서.
내가 이거 할게.
아, 이게 주자 그냥.
응.
오케이.
나 마우스 이상 해.
용은 안 주고 용 앞에 하나 해주라. 용 앞에. 와드 없지?
없어.
이렇게. 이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. 아, 이상하게 밟았어.
잘했어. 아, 미쳤어.
세트, 아니, 세트 안 보인다?
제라스 미아야. 제라스 블루
세트 여기
세트 위야.
먹으러 갔나 보다.
있었어? <clears throat> 조심, 조심.
어. 그리고 세트가
아니 왜 계속 안 보이지?
더블 빠졌다. 세트.
블루 안 좋네?
어, 나이스.
응. 쌀.
나이스. 땄다.
수 있어 재경아?
잠깐만. 아우 쉣.
뒤쪽에 있는데 나?
나이스.
아, 나 제라스구나.
아 이게 맞아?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였다.
아 너무 못했다.
진짜 좋았다.
가도 되냐 나?
어, 안 될 것 같은데.
응?
거기 있는데?
노플.
그래?
가고 싶은데?
어, 뭐야, 죽네? 아, 정말 아끼지 말걸.
제라스 스펠은 다 있어.
나도 굴려볼게.
아, 스펠 다 있다고?
어 스펠은 다 있어.
나이스.
궁만 없고.
어, 못 잡았다.
아, 안 죽어?
와, 진짜?
켜도 돼? 켰어?
어.
아, 쏘리, 쏘리. 아, 미안.
네, 쌀 내려가, 쌀 내려가, 쌀 내려가.
정말 빨리 썼어야 되는데.
아 사람
아, 미안해.
그
사용 사용.
괜히 하자 했네.
위쪽으로 빠져, 위쪽으로.
아야 위에 없구나. 아이고.
아, 사이러스 이미 죽네.
그냥 위쪽으로 빠지지. 그냥 위쪽으로 빠지지.
아,
어떻게든 죽었겠다, 근데 고구마. <laughs>
그러니까 이쪽으로 빠졌으면은 살았을 수도 있어. 제라스 없었어가지고. 아, 내가 실수해가지고, 이거는.
까비, 까비.
세트가 생각보다
아, 포션 먹었네, 얘.
아, 맞네.
응, 좋은 거 먹었네.
바로 충전이어가지고
여기 쌀.
먹으면 체력 바로 차거든.
아, 맞네. <clears throat> 사이러스 레드?
아, 왜 이렇게 약하지, 이거?
와, 미니언 꼈어.
어, 나이스.
내 미니언 한 마리 저기 있어.
감사.
와, 어그 개오진다.
사일.
어제부터 느낀 건데 참 좋아.
그러니까 이가 진짜 세트한테 뚜벅이 같은
세트한테 참 좋은 것 같아.
왜 와드야?
챔에 진짜 좋아서.
세트도 겁나 빨라지는 거 있긴 한데.
Q가 있어가지고
왜 이렇게 안 움직여?
Q 스킬이 있어가지고.
3이야. 여기 있어.
내려간다.
바위도 내려왔다. 어.
다 위야? 다 위면은 아, 용 타이밍
어, 위쪽이었어. 위쪽이긴 했어. 아, 바이만, 바이만.
다이만?
아니 다.
있다, 사일.
오, 사일러스 너무 좋아.
아, 쌀 잡으러 가자.
아이고.
아, 와드 바뀌었어.
가는 중, 가는 중. 여기 있다?
미드 미하긴 해.
어?
나 붙는 중.
다 있는데, 거기?
아, 라인 벌기 싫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
아, 궁 있구나, 얘. 아, 나 죽었다, 이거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조냐 이거 뭐야.
아.
적 트리플 킬.
망했다, 미안.
응?
미안해, 미안.
난 EAP로 가요.
야, 왔어, 왔어. 사일러스 왔어.
죽었다, 이거. 와, 좋았다.
오, 우와.
오, 와, 미쳤다.
우와!
나이스.
처형되었습니다.
어, 나이스.
잘했다, 잘했다.
야,
아.
아, 아, 요즘 좀 잘 되네. 운 좋게.
잘했다, 잘했다.
너무너무 달달한 부분입니다. 하나.
응.
너 거 안 뺏었지?
어.
요즘 뺏은 거만.
아, 세트 레전드.
뺏었으면 레전드긴 하지.
아, 그거 안 끊어져, 안 끊어져. 걱정하지 마.
끊어져? <laughs>
안 끊어져.
뭐하냐?
멀어지면 끊어지는 줄 알았어. 나이스. 탑 코인 달달해. 나 레드 있어서 이거 봇 엄청 세거든 지금.
알겠어.
세트, 세트, 세트.
그리고 당겨지는 라인이야.
세트?
어, 그쪽 세트 올라가고 있어. 세트 궁 있을 거야. 아, 있나? 일단 빼자, 일단 빼자. 당겨보자.
여기 사일 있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가 어디야?
미드 쪽.
여기.
어, 핑 아까 찍었어. 저쪽에. 저쪽에 용합
용 앞에 사일.
친다.
사일.
목소리 좀 올려놔야지.
치고 있어.
어, 용 찍고 있어. 오케이.
어.
바로 갈게.
제라스 너 여기 어딘가에 대기하고 있을 거야.
나도 합류 중.
어.
위 있다. 위쪽이다.
나 걸렸어, 위치.
나이스 제라스.
나 위치 걸렸어.
예봉 이거 제라스 볼래?
나 궁 썼어. 재경아.
어.
아.
나이스! 내가 욕먹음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먹었네?
힘들었다.
어.
아, 뭐야, 이거. 끊길 게 있었구나. 오, 어떻게 먹었어.
평타로 먹었어.
마무리 나이스.
<laughs> 폭탄을 먹었어.
아, 나
아, 다행이다.
레전드다 진짜. 다 했다. 다 했어. 나이스.
순마이 합류 너무 좋았다.
진짜.
아, 진짜.
네.
탑 차이.
개쩔었다. 아, 제발!
아.
답차.
혹시 몰라서 제가 먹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혹시 몰라서.
감사합니다.
잘못 굴렸어.
어 뭐야, 3 개나 있었구나.
아!
어? 뭐야.
잘 먹네?
나는 근데 나 앞에 게 그건지 몰랐어.
<clears throat>
나 앞에 게 터져가지고.
눈 굴리고 있어? 이쪽으로 오면 돼?
음.
올라갔어?
아이고.
오.
까비. 와, 뭐야.
아, 좀만, 아, 점멸 쓰고 버틸걸.
아싸, 미니언이 달고 맞아줘.
띠를 생각은 못했어.
저 와드 없어요?
미드 미아야? 정글도 미아고.
어?
오케이.
그가 제라스 궁 없어.
그라스 둘 다 궁 없어. 사이렌 펠도 없고.
뭐 하는데?
적당하게 CS 먹고 있을게. 오케이, 좋았어.
뭐 하는데?
진짜.
귀엽잖아. 오케이. 여기서 궁 한번 던져주고.
상대 거의 AP인가 그러면? 탑 빼고?
아니 아니야.
세트도 있어.
그 AD야.
아, AD야? 코그모?
코그모 AD야. 아 치속이야.
네, 코그모는 딜 어차피 하이브리드니까.
그것도 맞긴 하지.
얘 노플이거든?
알겠어.
나 없어, 타고 가야 돼.
어.
오, 나이스. 나 궁 5초.
피버 한번 해볼까?
오케이 오케이.
5초.
아, 집 가자. 우리 집 가자. 이번 타임 집 가야 돼. 아,
딱
엘 뒤에 있다. 아, 제라스 뒤에야?
어.
오케이. 아, 이거 그냥 가는 게 어때 그냥?
탑 쪽에.
아, 나 가고 있어.
이거 그냥 질리언 믿고 포토 가야 돼.
와씨.
<laughs>
아, 다행이다.
먼저 가고 있어.
저를 믿어요?
와씨.
저를 믿으세요?
먼저 가고 있으세요.
나 굴릴게, 눈.
아씨.
나이스. 나이스. 좋았다 좋았다.
사이렌 왔다.
라인 좋다.
바로 빼는 게
아스
나 궁 있어.
4, 2, 5초?
맹가공.
갈래? 아, 빼자.
없지?
어.
맞아? 어.
응, 없어.
갈 거면.
먹을 수 있어. 먹어.
어, 이제 한 방이야.
나 이거 하나만.
아, 전사 주세요.
아!
전사. 전사 주세요.
형 잘못 샀어. 하이 미드?
음흠.
아, 아. 그쵸.
바이가 올 것 같다.
아, 쌀 전령.
와드 박았다 여기.
바이 아랫 무빙이야.
아,
네.
진짜 심하네.
오케이. 빼야겠다.
음.
빼야겠다.
<clears throat>
빼면 이득 보는 거라서 우리가.
제라스탑?
아, 제라스 방어막이었네 근데.
아, 이거 사오.
음.
<clears throat>
아까 방어막 안 썼지 않았었는데?
썼었어.
방금 썼어.
사가 거의 금방 와.
어?
어, 내가 나 싸울 때.
방어막이 있다. 근데 제라스한테 너무 카운터 치기 좋아가지고.
세트 미드.
응.
그래서 안 보여? 코그모도 안 보인다?
나 가는 중.
음.
다 와감, 나 다 와가.
아, 애들. 나도 가는 중?
방어 없잖아 쟤.
어?
나 도와줄 사람.
나이스.
제라스.
내려갔다.
<laughs> 어우, 안 죽었죠?
나이스.
맞았다.
전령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용 38.
음.
다 챙기자. 난 미들
전령 먹고 용 먹고.
어?
나이스.
난 포탄 먹을게.
아!
오케이. 전령 챙기고 우리는 돈 밀면 되겠다.
나 공 맞으면 죽어서.
응. 집 갔다.
감사합니다. 그거 뭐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.
거기 와드야. 근데 핑크 와드야? 얼마나?
여기 핑와야. 어, 그 부시.
네, 삼거리 뛰어.
지워줬어 너네 그 고민거리들을.
감사합니다.
봇 세트 봇.
용 나왔어.
어.
어, 욕 먹혔어? 어, 잠깐.
아니.
아니, 나왔어.
아니, 아니, 용이 나왔어.
전령 먹혔.
<clears throat>
전령 우리가 먹어서.
바로 치네.
아, 나를 친다.
나 눈 굴렸거든?
오케이.
헬탄 중?
야, 와드야?
뒤에 바위 있어서 그 예봉.
뒤에 세트 있어. 뒤에 세트?
알아, 봤어, 봤어.
음.
응.
아, 세트 서폿이야.
뭐야? 아, 나 눈오공 예봉일 건 줄 알았는데.
아.
세트도 가져갔어.
나 궁 없어, 나 궁 없어.
와. 나 근데
나도 이제.
용 먹자. 우리 용 챙기면 될 것 같은데?
나오고로 되게 잘 끈 것 같은데.
잘했어.
우와!
나이스. 와, 미쳤다. 방금 피지컬 미쳤다.
어, 이겼어.
와, 개멋있어.
<laughs>
마지막에 그 배경이.
라인전 개똥 싸가지고. 이런 시라도 해야지.
예? 0808 고객이 대박이구나.
<laughs>
하도 예민한 많이 해가지고 곰이 붙었어 그냥. 챔프 앞에. <laughs> 스턴 걸어주시네요.
네.
요즘 얘 뭐가지?
아, 나도 진짜 뭐가지? 제일 난지였어 아까부터.
음. 되는 대로 가.
좋은 거가 좋은 거. 짱 센 거.
레드 먹어도 되나요? 야봉님? 똑똑.
님 레벨이, 나 레벨이 왜 이래? 니들이 레벨이 높은 건가?
야봉님 똑똑. 아, 내가 레벨이 높은 거야.
그렇네.
네.
아, 내가 레벨 진짜 높은 거여서. 아니에요.
내가 로밍을 좀 다녔어.
원래 침묵은 긍정이기 때문에.
뭐가?
침묵은 긍정이기 때문에 레드는 제 걸로 하겠습니다.
아.
원래 mid CS 제 받아먹을 거기 때문에.
<laughs> 세트.
제라스비아.
안 보인다.
뭐지?
하지 말아야겠다. 얘가 너무 세네.
제라스 올라가.
한 명.
세트 올라가네.
세 명이야 여기.
응. 안 해도 돼. 그거 쌀 노플.
어, 시좀.
나 그거 써야 되는데.
아.
전령?
아니야, 나 저거 제라스 긁으려고 하는 거야.
전령 있거든?
응.
미드 밀자. 미드 압박하.
미드 1차는 근데 밀어둬가지고.
이거 되나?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mid 1차 안 되겠다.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지금 이거 탑 그냥 바위 미하거든?
Top 쪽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여기 있어.
아까 이거 아이고 여기 세트 지나갔고.
눈, 눈, 눈.
여기 와드 세트 지나갔고. 난 제라스 놓을게. 아유 여기 와드야.
알아, 알아.
구렙이야.
그럼 이거 탑 3차 되겠다. 갈만해.
오! 네. 오, 파워 부서.
용영 뒤에 쌀.
와서 바로 빼면 돼.
어, 시좀요. 아, 안 돼!
핑와? 핑와. 잘 올라가는 중?
감사합니다.
아, 미드 압박 다시 할게.
끝났어.
나이스.
GG.
알았어.
이거지.
예.
화면 어두워져서 깜짝 놀랐네.
이거 너무 쉽다.
가볼게요.
오케이.